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부천지역팀장 박가입니다.
어우, 여기 경치 뭐야 이거.
경치만 끝내주는 게 아닙니다.
예?
저는 자리 바꿔볼까요?
짜자잔.
자, 주차 공간 여유롭게 되어 있는데 요 앞에 이 공간이 뭘까요?
네.
입주민 공용 공간이에요.
아, 카페처럼 이렇게 꾸며놨구나.
예, 카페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입주민들끼리 회의할 수 있는 그 공간.
아, 그럼 이것도 지금 입주민들이 같이 쓸 수 있는 공간이야?
아, 그쵸. 지금은 분양 사무실을 쓰고 있는데 이 공간 보세요. 와, 진짜 이쁘지 않아요?
와, 이게 지금 카페처럼 이제 되는 거야?
예, 셰프님들 아니고요.
네. <laughs> 이사님들.
팀장님입니다. <laughs> 예, 잘생기셨어요. 예.
강남에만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아, 부천에 이런 현장이 오픈했고요. 제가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많이 안 입고 나오는데 <laughs> 최소한 예의는 갖췄습니다.
네. <laughs>
예, 40평의 넓은 3룸이거든요.
40평? 빌라가?
왜? 근데 특이한 게 뭔지 아세요?
뭐?
방 3개면 화장실이 몇 개예요, 보통?
두 개지.
여긴 3개예요.
왜 그래?
지하는 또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자주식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대형 세단을 이렇게 주차했는데 주차 간격이 넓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남어?
네, 주차 간격이 왜 낭비되는 줄 아세요?
<laughs>
라인 보통 그리면 이 벽면에서 여기부터 시작하잖아요.
네. 그치, 그치.
지금 여기 공간이 <laughs> 그려지는 게 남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게 맞는 건데.
네, 그리고 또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야.
자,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뒤편이 짧은데 대형차는 뒤편이 길잖아요.
응, 응. 그치.
부딪혔을 때 플라스틱 충격 방지용으로.
아, 기스 안 나겠다.
네. 자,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우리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아파트 구조.
아.
자, 40평 넓은 3룸, 화장실도 3개. 집이 또 너무 예뻐.
<laughs> 오늘 텐션 너무 심한데?
<laughs> 강남의 4분의 1 가격. <laughs> 집으로 가시죠.
네.
<laughs> 빠까빠까. 부천에 있는 강남집입니다.
강남집. 제가 요즘에 강남 좀 다녀봤잖아요?
네.
아, 비슷해요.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가격이 뭐 3분의 1 가격인데.
<laughs> 아, 가격 그치?
자, 일단 전실부터 보세요. 이게 전실입니다.
아, 전실부터가 wainscoting이랑 이게 이 폭이 지금 얼마야?
4m입니다.
폭 4m, 전실 4m. 오.
배달 음식 받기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예요. 유모차, 골프 가방 뭐 이런 것들은 깊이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배치 자체가 해도 이동하는 데는 별 차이가 없을 것 같고요.
아이고, 팬트리 있는데 뭘.
예. 근데 신발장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고급형으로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필름지가 아닙니다.
네, 다 도장 제품.
아, 여긴 친환경 페인트로 시공을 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고급스러운 강남집을 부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전실 문부터 양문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전실문 뭐 엄청 커.
<laughs> 항상 슬라이드 중문만 이렇게 <laughs> 제가 촬영을 하다가 이런 고급스러운 것도 오랜만이네요.
네, 넓은 집에서 이제 여사지로 그냥.
이쪽 공간 보면 문 옆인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상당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뭐 장식장 같은 거 두면 딱. 근데 벽이 너무 이뻐서 가리기가 싫다. 네.
전체적인 게 우드, 화이트, 그린과 아주 조화를 잘 이룹니다. 왜냐하면 조망 자체가 정말 끝내주거든요.
아, 저기서 보여. 저기서.
예, 숲조망이 보이실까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주방 공간이잖아요.
네, 주방이 뭐야? 몇 평이야, 이거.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3룸인데, 예, 화장실이 3개예요.
네. 포룸도 있죠. 3룸인데 화장실 3개.
예, 큰 방들에 이제 화장실이 하나씩 더 있는 거죠.
어마어마, 6인용이야, 거의.
강남에도 이런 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예, 근데 지금 식탁을 연장 안 해도 충분히 의자 놓으면 6명이 충분히 식사 가능합니다.
필요 없어.
지금 이 벽면 쪽에 이제 이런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빼곡하게 있다는 게 장점이죠.
아우, 뭐야?
열어봐야겠어요. 오, 수납 공간이 깊어요.
오.
냉장고 자리를 지금 수납 공간으로 다 차지했기 때문에 실제 이 냉장고가 이제 요렇게 옆에 있어요.
그리고 나 이런 후드 처음 봐. 아, 이태리 거.
알리카, 알리카, 알리카. <laughs> 바까 바까.
천장도 되게 이뻐.
박공력?
아, 박공지붕.
약간 그런 형식으로 나무를 넣어놨습니다. 산림 욕장과 이제 고급 빌라를 함께 섞어 놓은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이 밑에 다 수납 공간이야.
다 수납 공간이죠. 뭐 이런 거 이제 기본 아닙니까?
와우.
백조 싱크 볼. 메인 싱크 볼은 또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도 이렇게 하치후드가, 식기세척기도 일단 옵션이에요. 환기창 이 정도 크다는 거는 말이 필요 없는 거죠.
아, 근데 주방 조망이 <laughs> 엄청 좋다. 또 있어, 보조 주방이?
여기도 싱크 볼이 있고 세탁실인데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이에요.
아, 아니네. laundry room이네.
아, 그쵸.
아, 이거 손빨래 하는 데고.
그쵸.
Laundry room이네.
Laundry room이 있는 집을 진짜 오랜만에 촬영해서 제가 2년 전에 포천 한번 갔을 때 그런 laundry room 있는 집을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치. <laughs> 아,
예.
포천에서.
그리고 뭔가 이런 집 오니까 제 걸음걸이랑 텐션 자체가 좀 느긋해지네요.
좀 여유 있어졌어.
<laughs> 자, 일로 와보세요.
<laughs> 메인 욕실?
<laughs> 자, 건식 세면대 있고요. 예. 안쪽에 이제 샤워부스가 되어 있는데 문도 깔끔하게.
이 유리문, 와.
<laughs> 불투명이에요, 불투명. 뭔가 섹시하지 않아요?
그치. 투명이면 좀 이상하지. <laughs> 여기 변기랑 욕조 있는데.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제가 좀 상식이 좀 <laughs> 없었습니다.
<laughs> 좀 이상했어.
텐션 상태는 부드러운데, 예.
예.
일단 이동해서 제일 작은 방부터 살펴보실게요.
네. 아, 작은 방.
작은 방이 작은 방이 아닐 것 같아요.
붙박이가 있네, 엄청 큰 게.
예, 지금 이 붙박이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2740이에요. 3100. 에어컨 옵션.
오, 오.
와, 뻥 뚫린 조망.
아, 조망이 근데 여기가 지대가 높아서.
지금 여기가 현재가 2층이에요.
네. <laughs> 제일 낮은 층인데 부천 다 보여.
모델하우스 2층인데, 제일 낮은 층인데 뭐 그냥 우리가 남의 집 사생활을 볼 수 있는 빠까빠까. 자, 이렇게 3번 방까지 보셨고요. 이번엔 거실로 가서 거실 조망도 한번 살펴드릴 겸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거실에서 부천 시내가 다 보여.
야, 진짜 뻥 뚫려 있네요, 진짜.
네.
와, 조망은 진짜 산조망과 city view가 아주 잘 보입니다. 살짝 안으로 들어와서 지금 아트 월 쪽 보면 친환경 페인트로 느낌 있게 이렇게 핸드메이드 형식으로 들어갔어요.
네. 핸드메이드네.
예, 오랜만에 이런 표현을 쓰네요.
아, 근데 이게 여기 되게 왜 이렇게 시원하냐, 여기.
<laughs>
오늘 29도까지 올라가는데 왜 이렇게 시원해?
뭐 거실 창 열어놓고 요 창 열어놓으니까 시원한 바람이 아주 잘 들고, 거실 폭을 재봤더니 4225예요.
문 다 열어놓는. 네.
이거 솔직히 저 아까 주방에서 봤을 때, 아, 이게 거실이 아트월 소파월 길이만 길고 폭은 작겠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다 4천. 그치. 폭도 커. 저 소파 봐. 말도 안 되는 걸 갖다 놨어.
4.3m 가까이 나오고 지금 이게 큰 4인용 소파잖아요.
<laughs> 이런 소파 안 갖다 놓는데, 원래.
<laughs> 하나, 둘, 이거 6명은 앉을 수 있네.
아, 그냥 앉지.
지금 공간이 양쪽이 남고 템버보드 들어가 있고, 너무 럭셔리하다.
예.
바닥은 다 포세린 타일입니다. 방도 다 포세린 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전체적으로 다 포세린 타일입니다. 물기 묻어도 닦기 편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방들을 이제 살펴보실 건데 이게 어느 게 안방인지 난 솔직히 모르겠어요.
왜? 화장실 있으면 안방이지.
<laughs> 둘 다 다 있으니까.
아, 화장실 두 개 다 있다고?
<laughs> 둘 다 다 있어서. 일단 이쪽 방부터 한번 보자고요. 일단 2번 방이다 명칭을 해볼게요.
예. 예.
자, 2번 방입니다.
이게 안방인 것 같아.
이게 안방, 이게 안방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잠깐만.
갑자기 그런 느낌이 제가 확 들었어요.
어? 여기도 안방 같은데?
네, 왜냐하면 여기에 욕조가 있어요.
<laughs>
사이즈가 3256.
창형이라서 여기는 city view에 여기는 와, 완전 mountain view.
3.3m 나오네. 저게 시흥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그쵸. <laughs> 넘어가는 길.
<laughs> 자, 들어가 보세요, 일단. 네, 그리고 또 여기도 이제 당연하게 불투명 처리로 된 문으로 아주 잘 시공되어 있고요.
아, 그치, 그치. 오, 안방 욕실.
느낌 되게 좋다.
야, 근데 젠스타일 선반 두 칸이야, 저렇게.
북한도 신기한데, 와, 창문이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야, 이렇게 올라가네.
와, 완전 선조망.
이게 창문이 밑으로 되어 있는 게 더 좋은 겁니다.
아, 그쵸.
예, 원래 환기창 위쪽으로 하면 더 습해져요.
아, 그쵸.
예, 중간 창문이 있는 게 더 깔끔한 겁니다. 빠까빠까. 자, 2번 방인 줄 착각했는데 이게 안방이었고요.
네. 네.
이제 진정한 두 번째 <laughs> 안방으로 가보시죠.
아, 근데 세컨 룸에 욕실 있는 거, 이거 여의도 아파트 40억짜리 있잖아.
네.
그 집이 그랬어.
아, 그거랑 비교할 수 없는 가격이죠.
<laughs> 세컨
그거 하나 살 바에 나 같은 거 이거 5채 사겠다. 그래도 더 싸요.
가격이 <laughs> 나은데?
6채 하면 또이또이야.
<laughs>
빠까빠까. 조망은 진짜 여기가 더 조망이 좋아요.
그러네. 와.
시흥으로 가는 길 다시 한번 보셨고, 이쪽 면이 3m, 2.7m 정도 나와요. 욕실이 작냐? 그것도 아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세면하고 볼일 보고 그런 용도로 쓰시는 두 번째고, 안쪽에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와.
실내기도 안쪽에 빼놨네요.
아.
자, 어때요? 느낌 좋죠?
아, 이거 강남에 있으면 40억이야.
강남에선 40억인데 부천에 있기 때문에 6분의 1 가격.
<laughs> 6분의 1 가격? 얼만 거야?
7억 좀 넘죠.
아,
7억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억대.
예. 아, 괜찮아요. 그리고 실입주금 3억입니다. 시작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어때요? 진짜 고급스럽죠?
네.
오랜만에 이런 촬영하니까 평상시보다는 좀 천천히 여유롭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꼭 확인해서 하마TV 박가팀장을 찾아주세요. 제가 친절 상담 도와드릴게요.
네. 네.
하마TV의 박가였습니다. 빠까빠까.